저번 우리 마지막 유세를 이곳 근처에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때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누가 되든 누군가는 될 테니 네 편 내 편 가리지 말고 오 년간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. 그리고 진 쪽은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화끈하게 지원해주자. 우리 국민들을 더 행복하게 이끌어주기를 바랬습니다. 이 정부가 마음에 안 드는 인사를 하고 국회에 동의를 구해왔지만, 그래서 우리 당내 인사들이 절대로 못해주겠다 버티는 거를 제가 그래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는데 우리가 그냥 수용해주자. 그래서 국무총리 동의안도 지연되는 거 그냥 처리하고 또 국가기관 구성에 관한 것도 다 동의하도록 해서 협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영 점 칠삼 퍼센트 이겼다고 모든 거를 다 가진 것처럼 나라 경제도 국가 안보도 외교도 제멋대로, 심지어 국민 주권을 부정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기까지 해서 결국은 지금 이 상황까지 오고 말았습니다. 누가 저보고 빈집 털이 했다고 그러던데 빈집 털이가 아니고 그 원래 주인 없는 집이에요. 그냥 비어있길래 우리가 들어간 거예요. 그 집은 국민들의 집이죠. 국민의힘의 집이 아니고 그 집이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, 근데 우리가 주로 왼쪽에서 놀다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집까지 우리가 차지하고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진정한 통합으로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도록 유월 삼일에 여러분이 기회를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